말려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 그때는 그 딱 안바하는 자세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바로 달려가서 떼어내고 계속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손님분이 반말하고 그래서 욕도 하고 그 돈을 안 내려고 했대요. 내리고 도망갔대요. 그냥 나와서 잡다가 이제 그렇게 된 상황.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그 여학생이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 좀 불러달라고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나가서 보니까 그 딱 안바하는 자세로 목 조르고 있었어가지고 뒤에서 바로 달려가서 떼어내고 제가 잡고 있는 상황에서 그 여학생분한테 경찰 불러달라고 제가 말을 했었어요. 그래서 경찰 올 때까지 계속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말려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 그때는 되게 심하게 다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진짜 좀 심각했었구나. 엄마는 되게 걱정하셨죠. 아빠는 잘했다고 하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하시고, 솔직히 저는 제가 없었어도 누구나 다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당연한 일을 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